인생이란 무엇인가? 5월 21일. 1. 선을 믿기 위해서는 먼저 선을 실천해야 한다. 2. 지나가는 나날을 선행으로 장식하라. 3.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오늘도 단 한 사람이라도 기쁘게 해줄 수 있기를 기원하는 것보다 좋은 일은 없다. 니체. 4. 선행은 우리의 의무이다. 이것을 자주 실천하면 결국 자신이 선을 베푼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된다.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은 먼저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그 뒤에 그 사랑의 결과로서 그에게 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다. 우리는 이웃에게 선을 베풀어야 한다. 그러면 우리의 그 행위가 선을 지향하는 그 행위의 결과인 인류에 대한 사랑을 내 가슴속에 일깨워 줄 것이다. 칸트. 5. 선의는 그것이 베풀어지는 대상에 의해서가 아니라, 다시 말해 무언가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어서가 아니라 그 자체만으로 이미 선이다. 그 자체만으로 인식된 선의에는 그것을 통해 언젠가 누군가를 위해 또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떠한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높은 가치가 있다. 설사 특별히 운이 나빠서 또는 능력이 너무 부족해서 그 같은 의지가 자신의 의도를 전혀 실현시키지 못하더라도, 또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것도 행하지 못하고 그저 선의에 머무른다 하더라도, 물론 그것이 단순하고 헛된 소망이 아니라 우리의 힘이 미치는 범위 안에 모든 수단을 다하는 것으로서 역시 그 같은 의지는 값진 보석처럼 그 자체가 지극히 큰 가치를 간직한 그 어떤 것처럼 내면적인 광채를 보여줄 것이다. 칸트. 6. 어느 누구도 선을 행하지 않는 한 선에 대한 이념을 가질 수 없다. 또 어느 누구도 희생적으로 몇 번이고 선을 행하기 전에는 진실로 선을 사랑할 수 없다. 어느 누구도 끊임없이 선을 행하지 않으면 그 속에서 안정을 찾을 수 없다. 마티노. 7. 비록 조그만 악일지라도 이웃에게 악을 행했을 때는 그것을 큰 잘못으로 생각하라. 그러나 남에게 큰 선을 베풀었을 때는 그것을 보잘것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남이 너에게 베푼 작은 선은 큰 은혜로 생각하라. 8. 신의 축복은 가난한 사람을 돕고 베푸는 자에게 내린다. 그때 가난한 사람을 친절하게 맞이하고 친절하게 보내는 자는 곱절의 축복을 누린다. 탈무드.
9. 선을 행하면서 그럴 수 있는 것에 감사하라. 10. 자신이 한평생을 남의 행복을 위해 바치고 전력을 기울여 그들에게 봉사하는 것이 내 의무라는 것을 똑똑히 깨닫고 깊이 명심하라. 그리고 그것을 말없이 실천하라. 존 러스킨. 11. 사냥꾼이 사냥감을 찾듯 선을 행할 기회를 찾을 것까지는 없지만 최소한 주어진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.